아, 무거워. 여러분 여기 뭐 들었는지 아세요? 제가 여름 때마다 너무 잘 쓰고 있는 없으면 안 되는 올리브영 여름 필수템들 소개해드리려고요. 여러분 올리브영 가보셔서 아시죠? 상품들 너무 많아서 좀 정신없잖아요. 제가 지금 그런 올리브영에서 4년이 넘게 일하고 있는데 그동안 얼마나 많은 상품들을 봐왔고 얼마나 많은 상품들을 써봤겠어요. 이쯤 되면 찐만 남은 제가 직접 써보고 꿀 같은 애들로만 쟁여왔어요. 좋은 건 나눠야 되잖아요. 우리 더운 여름철 같이 건강하고 이쁘게 보내봐요. 아시겠죠? 그럼 잘 나가는 데는 이유가 있다. 올리브영 4년차 메이트 라라린의 올리브영 잘 나가는 시리즈. 오늘은 고이다 못해 아주 그냥 지박령이 돼버린 올리브영 고인물의 여름 필수템 소개 시작해볼게요. 뭐부터 소개해드리지? 이거? 아, 아니다. 이거, 이거, 이거 먼저. 아, 이것도 대박인데? 라우쉬 seaweed 샴푸. 지성두피세요? 이거 쓰세요. 그냥 쓰세요. 제가 이거 어떻게 처음 써봤냐면 라우쉬에서 한번 직원 체험용 샘플이 나온 적이 있어요. 그게 언제지? 한 2년 전에 나와서 여행 갈 때 샘플 들고 갔었었는데 써봤거든요. 근데 솔직히 머리 감을 때 좀 뻑뻑한 거예요. 머릿결이 이렇게 <laughs> 안 돼. 아니 가격도 사악한데 이게 가격이 조금 비싸거든요. 그래서 이게 비싼 게 맞나? 아니 이게 진짜 맞나? 하면서 일단 감았어요. 근데 머리 말릴 때 샤 이렇게 제 머리가 실크인 줄 알았어요. 막 진짜 샤 이렇게 돼가지고 제가 깜짝 놀래가지고 계속 머리 쓸어 넘기면서 확인하고 육성으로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이거를 몇 번 외쳤는지 모르겠어요. 육성으로. 그리고 여행 갔을 때 밤에 감았었단 말이에요, 머리를. 근데 그 다음날에 원래 모자 쓰려고 모자 갖고 갔었어요. 안 썼잖아요. 이게 두피가 몇 시간이 지나도 뽀송뽀송 해가지고 가지고 갔던 모자를 쓰지 않았다. 그리고 나중에 집에 와서도 아 뭔가 그날 기분 탓이었나? 샘플 남은 거 한 2개 정도 있었는데 그거를 각각 다른 날에 또 써봤어요. 그 와중에 또 확인하고 싶어서. 근데도 똑같이 두피 뽀송하고 머릿결 실크되고 막 그래서 와 진짜 비싼 이유가 있었구나. 처음에 오해했던 내가 미안하다 이랬잖아요. 얘한테 사과했어요. 미안하다. 상품 써보면서 이렇게 화들짝 놀란 게 이게 역대급이었던 것 같아요. 역대급! 나포유 바디미스트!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매끈한 팔, 다리, 그리고 등드름 없는 세상. 이거 뿌려보시면 아시겠지만 성분들이 찹찹찹 흡수가 돼서 매끈해지는 거 바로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전 이거 테스터 한번 써보고 이 매끈해지는 느낌 때문에 샀거든요. 왜냐면 바디로션 유분기 많은 거 막 이렇게 온몸에 바르기도 귀찮고 방바닥에 기름기 묻고 이런 게 너무 싫어서 바로 몸에 흡수되는 걸로 샀어요. 이거 쓴 다음에 등드름 잠재웠고 허벅지 쪽에 오돌토돌 뭐 난 것도 많이 가라앉아서 계속 쓰고 있는 꿀템이에요. 이게 스프레이형으로 돼 있어서 쓰기도 편해요. 샤워 끝나고 수건으로 물기 없애신 다음에 화장실에서 등 쪽으로 이렇게 슉슉슉 팔다리에도 슉슉슉 뿌려주시면 되고, 원래부터 등드름 해결템으로 1등 제일 유명했었으니까 저처럼 고민 많으신 분들 꾸준히 한번 사용해보세요.
롬앤 글로스! 저 지금 입술 바른 거 보이시죠? 이거 롬앤 신상인데 체리 색깔이 너무 이뻐서 바로 질렀지 뭐예요. 색감 장인 롬앤. 내 통장을 털어가는 범인. 여름하면 촉촉 과즙립 아니겠어요? 막 해변가 생각나고 트로피칼 어쩌고 그 감성 아시죠? 에휴, 휴양지를 여행도 못 가는데 이렇게라도 즐겨야지. 요즘 유행하는 탕후루 립 한번 해보겠다고 이거 바르고 놀러 다녔었는데 사진도 건졌고 아주 좋아요. 아주 만족해요. 크리스탈 데오드란트. 역시 데오드란트의 계절. 필수죠, 필수. 여름 시즌만 되면 엄청 많이 찾으세요, 고객님들이. 근데 전 예전에 데오드란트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향기 있는 걸로 썼었는데 문제는 제가 향수 쓰는 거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 이게 같이 쓰면 향기가 섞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향수 냄새만 났으면 좋겠는데 데오드란트 냄새도 같이 나니까 그게 싫어서 정착한 게 바로 이거! 무향이에요. 저는 스프레이 이렇게 뿌리는 걸로 샀는데 이거 roll-on으로도 되게 잘 나가거든요. 그것도 무향이에요. 만약에 스프레이 조준이 좀 어려울 것 같다, 이렇게 물처럼 나오니까 또르르 흐르는 게 싫다 하시면 roll-on으로 나온 것도 있으니까 참고해보세요. 코렛 드라이 샴푸. 아무리 샤워를 하고 나가도 머리 떡지는 게 바로 여름이잖아요. 그럴 때 꼭 뿌리고 나가는 거. 저는 코렛 거 유니콘 쓰고 있어요. 근데 드라이 샴푸가 대부분 향이 좀 짙은 게 많아서 많이 뿌리시면 머리 위에서 향이 좀 빙빙 돌거든요. 고개를 이렇게 돌리면 향이 좀 내려오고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서 저는 정말 쇽 하고 끝내는 편이에요. 나가기 전에 그냥 쇽! 간단하게. 그럼 이제 향도 덜 나고 뽀송뽀송하게 유지가 오래 되더라고요. 비비랩 콜라겐. 내 사랑 비비랩! 제 요즘 최애템이에요. 요즘 햇빛 엄청 세졌잖아요. 한창 여름 때는 더 세질 텐데 피부가 조금 푸석푸석해지는 느낌 들고 수분도 날아가서 그런지 얼굴에 자꾸 뭐 나고 그래서 콜라겐 다시 챙겨 먹기 시작했거든요. 그 뒤로 놀랍게도 피부가 깔끔해졌어요. 이게 맛이 상큼달큼한 딸기 맛인데요. 제가 먹어봤던 콜라겐 중에 제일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서 하나만 먹기 아쉬운? 하나만 먹어야 되는데 더 먹고 싶은 그런 맛. 제가 자기 전에 꼭 먹고 자는 필수템, 아니 제 애정템이에요. 아, 진짜 관리는 꼭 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 귀찮아 죽겠어요. 근데 요즘에 화장품 바르는 거 말고 이렇게 먹으면서 관리하는 것도 많아서 되게 신기해요. 올리브영 앱 들어가셔서 건강식품, 이너 뷰티 한번 찾아보세요. 괜찮은 상품들 되게 많이 나왔더라고요. 식물나라 톤업 선크림. 저는 메이크업 할 때 목이랑 팔, 다리 톤 맞추려고 이거 샀어요. 어차피 여름에는 반팔 입고 밑에도 짧은 거 입을 때가 많으니까 선크림 팔, 다리에도 발라줘야 되잖아요. 톤업 선크림 중에 100ml 제일 대용량으로 나와서 몸에도 맘 놓고 팡팡 쓸 수 있어서 좋았어요. 그리고 톤업 선크림인데 안 뻑뻑하고 수분감이 넘치게 나와서 흡수 되게 잘 되거든요. 저는 백탁 입고 계속 문질러야 되는 선크림 되게 싫어해서 촉촉한 선크림 덕후인데 이거 되게 좋아요. 참고로 이전 영상에 올리브영 촉촉한 선크림 top3 올려놨어요. 톤업 선크림 말고 일반 선크림 중에 촉촉한 거 원하시는 분들 같이 구경 가보세요.
바이오더마 하이드라비오 세럼. 여름에 크림까지 안 바르셔도 세럼 하나만 있어도 되는 것 같아요. 대신에 피부가 좀 땡길 수 있으니까 속수분 잡아주는 수분 세럼으로 발라주는데 저 바이오더마 진짜 사랑하거든요. 바이오더마 거 쓰고 피부가 땡긴 적이 없어요. 근데 완전 최근에 수분 라인 이거 세럼이 신상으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냥 수분 세럼인가 보다 했는데 성분을 보니까 항산화? 저 요즘 안티에이징에 꽂혀가지고 노화 방지되는 상품들만 봤었는데 수분 보충에다가 항산화까지 된다? 무조건 샀죠. 수분 플러핑이라고 하는데 발라보시면 쫀쫀해요. 수분 충전이 바로 되는 느낌? 항산화 상품이라서 목에도 무조건 발라주고요. 저처럼 slow aging 관심 있는 분들 이거 꼭 써보세요. 믿고 쓰는 바이오더마! 에스쁘아 비벨벳 쿠션! 제가 그동안 매트한 쿠션은 도전을 못 해봤었어요. 피부가 좀 갈라질 것 같아서 무서웠는데 여름에는 오히려 촉촉한 쿠션 쓰면 번들거림이 2배가 되더라고요. 어차피 번들거려서 파우더 막 이렇게 쓸 거 그냥 이렇게 매트한 쿠션 쓰는 게 마무리가 빠르더라고요. 아이고, 그냥 작년에 살걸. 고민은 뭐다? 사치다. 그리고 에스쁘아 제 최애인데 색깔이 상아빛으로 너무 예뻐요. 너무 노랗지도 않고 너무 핑크핑크하지도 않고 딱 이쁜 상아빛. 근데 에스쁘아 거는 좀 밝게 나오는 것 같아서 테스터 꼭 해보세요. 저 원래 21호 쓰는데 에스쁘아 거는 23호 쓰고 있어요. 참고! 아비브 어성초 패드. 여름에 햇빛 너무 세지니까 피부 컨디션이 지치잖아요. 열감은 내리고 피부 진정시키시라고 아비브 어성초 패드 가져왔어요. 여기에 우리나라 지리산 어성초 추출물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올려보시면 쿨링이 바로 되시는 거 느껴지실 거예요. 무려 마이너스 5.4도를 내려준다고 해요. 아비브 거 마스크팩 사용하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산뜻한 제형으로 유명하잖아요. 거기에다가 100% 순면으로 만들어져서 그런지 패드 사용감도 부드러워요. 닥토 하시는 분들은 거즈면으로 쓱쓱 닦아내주시면 되고요. 평평한 플레인 면으로 고민되는 부위 위에 올려두시면 집중 진정 케어를 하실 수도 있어요. 아유, 아비브 거 말해 뭐해. 제가 항상 말하잖아요. 아비브 순등이라고. 민감 피부분들 안심하시고 사용하실 수 있고요. 피부 저자극 테스트 완료된 상품이에요. 제가 올리브영 잘 나가는 여름 패드 top3 영상 올렸었는데 그때도 아비브 어성초 패드 가져왔었어요. 왜 자꾸 아비브 거 가져오냐고요? 진짜 잘 나가니까. 저희가 매년 겨울에 12월달 올리브영 어워즈라고 해서 분야별로 제일 인기 많았던 상품이 어떤 건지 1등 상품 뽑아서 보여드리거든요. 그거 4년 연속으로 1등 먹은 상품이에요. 얼마나 잘 나가고 검증이 완료된 상품인지 아시겠죠? 브링그린 모공 클렌징 폼! 여름 땐 습하고 덥잖아요. 이제 모공 오픈 시기니까 피지 애들 난리치거든요. 블랙헤드 생기기 전에 싹 잡아줘야 돼요. 이건 기름기를 뽀득뽀득 없애주는 클렌징 폼인데요. 대나무 숯가루가 들어가 있어서 모공 청정까지 하실 수 있어요. 보통 모공 클렌징 폼은 좀 강력하게 나와서 민감 피부신 분들한테는 크게 추천을 안 해드리는데 브링그린 거는 학생분들한테 많이 추천드릴 정도로 저자극이거든요.
여름 때는 사실 약산성 폼으로만 기름기 잡기에는 조금 약한 것 같아요. 만약에 저처럼 클렌징 폼으로 모공 관리하시고 싶다, 근데 좀 순한 걸로 하시고 싶다 하시면 그린그린 거 모공 클렌징 폼 한번 써보세요. 폰즈 립앤아이 리무버. 여름 때 워터프루프 화장품 많이 쓰시잖아요. 잘 안 지워지는 건 좋은데 그건 밖에 나댕길 때 문제고, 이제 클렌징 하실 때 아이라이너 같은 거 안 지워지면 좀 힘들지 않으세요? 눈 안쪽으로 화장솜 막 이렇게 계속 닦아도 검은 거 계속 나오고 계속 이렇게 하다 보면 저는 눈이 좀 붓더라고요. 그래서 한 방에 잘 지워지는 리무버 되게 찾았거든요. 폰즈 거 엄청 잘 나가잖아요. 맨 처음 이거 써봤을 때 화장솜에 묻혀서 눈 감고 잠깐 올려뒀었는데 쓱 바로 닦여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되게 순해서 아이라인 지울 때 눈에 들어가도 안 따갑고요. 화장 진하게 했을 때 무조건 쓰는 필수템이에요. 저는 이래서 많은 분들이 애용하시는 잘 나가는 상품들 좋아하는 이유가 이거예요. 시행착오를 많이 안 겪어도 한 방에 성공! 올리브영 잘 나가는 상품 소개는 라라린! 여러분들 이제 세일 곧 다가오잖아요. 뭐 사실 거예요? 아니면 사용해보시고 이건 대박이었다 하는 올리브영 꿀템 있으셨으면 저도 같이 공유해주세요. 같이 알아요, 여러분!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꿀 같은 상품들로 픽해올게요. 채널 구독해주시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봐요.